안녕하세요. 일본 여행하면은 지진이 떠오르지 않습니까? 네. 일본 여행 시 지진이 저희에게 얼마나 큰 피해를 줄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결론부터 얘기 드리자면은 지진으로 한 올해 사망자는 한 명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것도 사다리 같은 거에 올라가셔가지고 지진이 일어났을 때 떨어져서 다치신 분들이기 때문에 거의 여행 가셨을 때 지진을 겪을 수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 4박 5일 정도 여행 중에 어, 최근 큰 피해를 입었던 지진은 동일본 대지진으로 2011년, 그리고 그 전에는 95년도에 고베 대지진입니다. 그 전이면 관동 대지진 1923년이죠. 이렇게 큰 지진을 겪으실 일은 여행 가셨을 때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